허니칩 씨, 지금 시간 있어요? 영상통화를 정말 하고 싶지만 휴대폰 배터리가 거의 다 떨어졌어요. 여기 신호도 안 좋고요. 오늘 촬영은 일찍 끝났어요. 왜냐면 갑자기 <laughs> 정전이 됐거든요. 맞아요. 당신의 주기락은 너무 더워서 녹아버리기 직전이에요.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하지만 열기가 계속 올라와서 수증기가 될 것 같아요. 없어요. 물속에서 놀고 싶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아, 안 돼요. 그래도 더워요. 나는 당신과 함께 에어컨이 있는 방에 있고 싶어요. 제일 좋은 건 당신을 품에 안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당신은 손에 얼린 수박 반쪽을 들고 크게 한 숟가락 떠서 나한테 먹여주는 거예요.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허니칩 씨가 내 온도를 낮춰주는 보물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. 그런데 상상은 아주 아름답지만 현실은 여전히 잔혹하네요. 그러게요. 위대한 발명품인 에어컨, 선풍기를 쓸 수 없다니. 하지만 요 며칠도 버티기 힘들 거예요. 벌써 돌아가서 당신을 만나 상상을 이루고 싶어요.